완치라는 개념보다는 내가 꾸준하게 암을 관리해 간다, 이런 개념으로 좀 바뀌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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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마인드 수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인드 수다의 패밀리 이광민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이광민입니다.
네, 손정혜 변호사님과
안녕하세요, 손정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밝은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쵸.
왜냐하면 제가 며칠 전에 월드컵 스타이신 유상철 감독의 사망 소식을 듣고 좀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그 2002년에 저는 그 임신 상태로 광화문 나가서 맨날 막 응원하고 너무 기분이 좋고, 유상철 감독님 또 유난히 좀 건강하게 생기셨잖아요.
음. 음. 음.
남자답게. 그래서 되게 제가 팬이었거든요. 그래서 네, 밝고 되게 의지가 되는 그런 스타일의 분인데 췌장암으로 사망을 하셨다라고 제가 마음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인상이 또 되게 밝으신 인상이세요. 네. 그렇죠. 이게 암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예전하고는 많이 달라졌거든요. 이제 암에 걸린다라고 했을 때 예전 같으면 죽음이라는 거를 우선 떠올리는 시대가 있었다면, 지금은 사실 암이라는 것 자체가 과거처럼 그렇게 공포스러운 질환까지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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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드문 질환도 아니게 돼버렸고요.
음. 음.
우리나라에서 지금 암을 경험하신 분들이 200만 명을 넘거든요.
아, 진짜 많군요.
엄청 많은 인원이죠. 예, 그리고 우리가 기대여명을 산다라고 가정할 때 한 38% 정도가 암을 일생 중에 경험한다라고 해요.
네. 음. 아, 진짜 3명 중에 1명이네요.
예.
음.
음.
근데 놀라운 건 이제 일본 같은 경우 우리나라보다 고령화된 사회인데 거기 이제 50% 정도가 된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일본과 같이 고령 사회 혹은 초고령 사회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38%의 이 빈도는 더 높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래서 누구나 다 암에 걸릴 수 있다, 뭐 이런 시대를 살고 있고, 아마 방송 나와서 이게 적합한지 모르겠지만 저 역시도 삶을 마감할 때 암으로 삶을 마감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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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아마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은 하고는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안타까운 건 젊으신 나이에, 더 어린 나이에 되게 사회적으로 활동을 열심히 하실 때 암이라는 걸 경험하게 되면 우리가 그 사회적인 역할 자체가 질병으로 인해서 딱 단절돼 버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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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 것 때문에 받게 되는 뭐 불안감, 스트레스, 그리고 좌절 이런 것들이 있죠.
음.
물론 암 치료가 되게 발전을 해서 지금은 5년 이상 생존율이 전체 암이 한 75%, 70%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건 점점 점점 생존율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예.
그러니까 암이 이제는 극복될 수 있는 질병인 거는 확실하네요.
그러니까 관리가 필요한 질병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치료 기법들이 좋아지면서, 그리고 이 치료를 한 번만에 뭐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내가 꾸준하게 암을 관리해 간다, 이런 개념으로 좀 바뀌고 있죠.
네. 음, 음, 음,
유상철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 들었어요. 중간에 뭐 사실 췌장암의 전이 상태, 뇌전이 이야기도 있었는데도 계속 좀 희망 섞인 기사들이 나오는 걸 보고는 아, 저게 어떤 의미일까에 대해 사실 의사 입장에서는 좀 염려되기는 했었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음,
그러니까 객관적인 팩트는 되게 아, 힘드시겠다 였는데 자꾸 거기에 이제 긍정적인 희망적인 기사들로 섞여 나오다 보니까 저런 것들이 이제 실제 저런 상황에 있을까?
음, 음, 음,
그리고 저런 기사들을 보면서 물론 희망을 얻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당사자나 가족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마음이 들겠다 싶었죠.
음. 네. 그러니까 저희도 상담을 할 때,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 굉장히 일반적인 인사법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쉽게 하지 않거든요.
음.
안녕하면 여기 <laughs> 오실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투적인 얘기를 하는 게 좀 너무 진심이 안 담겨 있어서
<laughs>
음.
오셨어요. 오늘은 어떠세요?
아, 저도요. 저도 어떠세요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오늘 어떠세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진심이 없는 안녕하세요, 뭐 좋은 하루입니다, 뭐 좋은 아침입니다.
음.
이런 얘기는 잘 이제 안 하죠.
제가 이제 유 감독이 그러면 왜 객관적인 지표는 안 좋은데 이렇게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려고 했을까?
음,
내가 암을 걸려도 내가 걸린 암은 내 스스로의 문제가 아니라 또 이게 사회적으로 암 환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줘야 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줘야 되고 내 팬들을 위해서 아파도 아프다고 얘기 못하고 걱정할까 봐도 알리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또 유명한 셀럽들이나 스타들이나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숙명이 아닐까 좀 그런
음, 음, 음,
맞아요.
생각도 한번 해봤고요.
음.
얼마 전에 그 보아 씨 오빠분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 감독께서도 암투병하면서 의사들의 그런 차가운 말, 그런 거에 좀 상처받았다, 이런 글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사실 암이라는 건 누구라도 걸릴 수 있지만 내가 걸린 거를 연습하면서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쵸, 맞아요.
예방주사를 맞으면서 내가 암을 걸렸을 땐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멀리는 예측을 하고 살지만 가까이는 그런 일은 나한테 없을 거야 라고 살기 때문에 누구라도 만약에 내가 암이 걸렸다고 진단 받았을 때는 패닉 상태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암 환자가, 암 경험자가 정서적으로 힘들어하는 거는 의학적으로 당연한 거예요. 이게 그 사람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한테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암에 걸린 사람은 당연히 내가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고 힘들 수밖에 없고 때로는 좌절을 경험하고 때로는 분노를 경험하고 때로는 우울을 경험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암 병원에 이런 정신적인 부분을 케어해 줄 수 있는 전문가가 정신과 타이틀이 아닌 종양학 타이틀, 즉 암을 치료하는 영역에 정식 faculty, 정식 직원으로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즉 암에다가 정신과라는 또 다른 스티그마를 붙이지 마라. 이건 당연한 거다. 암 상황에서 정서적으로 힘든 건 당연한 거다. 그리고 이 암에 대한 상황이 워낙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어려움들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치료 환경을 만들어 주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암은 사실 트라우마라고 얘기를 하죠. 암은 트라우마예요. 실제로 인생에서 엄청난 고난과 역경이죠. 근데 이 트라우마 이후에 스트레스 장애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럼 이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외상 후 성장이라는 것도 있어요. 내가 힘든 상황을 겪음을 통해서 나의 삶의 가치나 소망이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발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본인 개인적인 기질일 수도 있죠. 내가 타고난 힘일 수도 있지만 내가 인생에서 소중하게 경험했던 내 주변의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얻기도 하고요. 내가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희망과 소망을 찾을 수 있었던 대상들을 통해서 그런 과정들을 얻어내는 경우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람 혹은 치료 환경에서 내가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 그리고 내가 암 이후에도 나의 삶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옆에서 지원해주는 환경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막 차별 갖고 막 사표 내라 그러고 막 이러면 이제 분노와 진짜.
공고사직도 생각보다 많아요. 정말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거 있으면 정말 고용부에 신고하라고 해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이분들이 내가 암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라고 받아들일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안 그래도 암이라는 것을 선고를 들었을 때 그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이제 암 환자로 분류되는 듯한 사회의 시선도 너무나 괴로운데 이제 현실적인 불이익까지 막 오는 거죠. 회사에서는 그만두기를 바라고, 경제적으로는 수입이 없어지고, 치료비는 너무 들고, 그랬을 때 그 종합적인 정신적인 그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 것인가. 저는 오늘 그 좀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지금 암과 싸우고 계실 수도 있고, 또 암과 싸우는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분들한테 이런 암의 어떤 그런 암 병마와 투쟁 중일 때 우리가 좀 어떻게 하면 그래도 좀 이 고통을 좀 완화할 수 있고 어떻게 좀 희망적인 곳으로 갈 수 있을지 좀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내가 암을 통해서 힘이 드는 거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과정에서 좌절을 겪는다거나 우울을 겪는다고 했을 때 본인 스스로한테 2차적인 문제다라고 바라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주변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가족들이 암 경험자에게 너 왜 이렇게 우울해 있냐, 너 왜 이렇게 더 불안해하냐, 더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잡아야지 라고 마치 그런 우울이나 불안을 나쁜 방향으로 이렇게 붙이시는 건 저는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내가 우울한 것도 당연하고 내가 불안한 것도 당연하고 내가 잠을 잘 못 자는 것도 당연한데, 다만 이런 것들을 내가 어떤 식으로 극복할 거냐에 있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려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하죠. 지금 대부분의 암 병원에는 이런 것들을 같이 관리해 줄 수 있는 의료진들이 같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거예요. 내가 암에 걸렸다 하더라도 나의 일상생활을 놓치시면 안 돼요. 내가 일상의 루틴, 일상의 리듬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때로는 가족들이 그러죠. 야, 너 지금 아픈 애가, 너 지금 치료받는 애가, 침대에 누워 있어야지. 예. 내가 나와서 뭘 하려고 하면, 야, 너 이거 하지 마. 너 지금 쉬어야 돼. 예. 나는 내 일상이 있고 그 일상을 통해서 얻게 되는 삶의 에너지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그래도 유지하려고 하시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를 얘기해야 된다라는 또 강박적인 사고에 내가 저 사람이 힘든 순간이니까 내가 뭔가를 막 얘기해줘야 될 것 같은, 아까 변호사님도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사실은 더 중요한 건 꼭 뭘 얘기해줘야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사람 옆에 있다는 거. 내가 그냥 네 옆에 있어. 그냥 힘들면 나한테 연락해도 되고 내가 딱히 뭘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수도 있지만 그냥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의 삶과 병과 심지어 죽음에도 굉장히 같이 하는 그 길에 같이 있어.
네, 네.
이런 것만 느껴도 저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사회적인 공감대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암 경험자에게 어떤 이 사람들이 다시 사회로 복귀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적인 배려, 예를 들어서 육아휴직처럼 일정 기간 동안에 유급휴직을 주는 거라든지 학교에서 시험이라든지 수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배려를 좀 해준다든지, 실제로 학생들 같은 경우에 암에 걸리면 그 기간 동안 정말 큰 어려움들을 경험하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돼야지 사회적으로 뭔가 지원을 해줄 때도 이게 가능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암환자차별금지법 만들어야 돼요.
저는 정말.
그러니까 권고사직인데 예를 들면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일상적인 업무를 할 수가 없어. 그럼 당연히 그런 조치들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병가를 계속적으로 조금 더 연장을 한다거나 할 수 있는데, 권고사직은 그냥 부당한 해고거든요.
네.
내가 일을 할 수 있는데, 그죠? 잠시만 이렇게 조금 회복기를 가지면 일을 할 수 있거나, 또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약물 치료하시면서 버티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경우에 권고사직을 했는데 그걸 부당해고다 다투신 분은 주변에 별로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선례도 없고 회사에서도 별 문제 없이 이렇게 처리들 해오는 거 아닐까?
네, 맞아요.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용감한 분이 결심을 하신다면, 그리고 업무 성과에 큰 문제가 없다면, 그러면 그거는 부당한 해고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에 위축 안 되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왜냐하면요, 제가 서두에서 얘기했지만 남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네. 우리 모두가 다 암을 경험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암 환자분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이 언제든지 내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두 분의 얘기를 듣고 나서 보니까 뭔가 사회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어떤 법적으로도 내가 안전하게 기댈 수가 있고, 그리고 누구나 다 암이 걸릴 수 있고, 좀 3명 중에 1명인데 2명 중에 1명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암은 이미 완치가 될 수 있는 병으로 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다 알게 되면 암이라는 병을 훨씬 덜 두려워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만약에 의사가 암 진단이 나왔습니다라고 얘기해도 아, 내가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미 정보로 들어왔다면 아, 나는 이겨낼 수 있다. 오늘은 유상철 감독님의 사망 소식에 너무 이제 안타까운 마음, 그리고 너무나 많은 분들이 사실은 암에 걸리고 있고, 한 분이 또 걸리면 그 가족 전체가 사실은 굉장히 그 험난한 시간으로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좀 다소 무거운 주제였지만 그래도 다 같이 우리 수다수다 인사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다수다.
수다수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은데요?
<laughs>